안녕하세요. 암 환자와 동행하는 의사들의 이야기, 암행의사 이신화입니다. 이천십구 년 국가암 통계에 따르면 난소암은 여성암 전체 발생 순위 중에서 십 위권 밖에 있는 암이지만 열다섯 살에서 서른네 살 정도 젊은 여성에서는 암 발생률 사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난소암이 주로 오십 대 이후에 발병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최근에는 이십, 삼, 사십 대의 젊은 여성들에서 난소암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계속해서 증가하는 난소암이란 무엇이고 최신 치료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궁 양쪽에 위치한 난소는 원래 난자를 생산하고 여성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생식기관입니다. 난소암은 이러한 난소에 발생하는 암을 이야기하는데 종종 나팔관암 또는 원발성 복막암이라는 진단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난소암의 발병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다만 임신과 출산 경험이 없거나 초경을 빠르게 한 경우, 폐경이 늦은 경우 난소암 발생 가능성을 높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배란과 생리의 과정 자체가 난소암과 연관이 있으리라 추측하는 정도입니다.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 안젤리나 졸리처럼 태생적으로 난소암을 잘 일으키는 그러한 유전자를 가지고 변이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전체 난소암 환자의 일부에만 국한된 것이고 이외의 발병 원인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난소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고 효율적인 조기 진단 방법이 없기 때문에 난소암 환자분들의 대부분이 삼 기 내지 사 기, 즉 말기에 이르러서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난소암이 진행된 상태로 병원을 방문하게 되면은 대부분 씨티 검사와 혈액을 통한 난소암 표지자 검사를 통해서 난소암 의심 판정을 받게 됩니다. 난소암은 암이 복강 내에 퍼져 있고 조직을 건드리면 터지거나 부스러지기 때문에 조직 검사가 쉽지 않아서 치료 전 검사들을 여러 가지를 모두 진행한 후에 바로 수술을 진행하고, 수술하는 동안의 조직 검사인 동결절편 조직 검사라는 방법을 시행을 해서 난소암을 확진을 하게 됩니다. 난소암은 병기에 상관없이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복막 전이가 심한 경우에도 암의 수술적 제거가 가능한 모든 곳의 종양을 제거하고자 하는 수술을 시행하게 되는데 이를 종양 감축술이라고 부릅니다. 삼 기에서 사 기 정도의 진행성 난소암도 종양 감축술과 항암 치료를 잘 받으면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완전 관해, 즉 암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완전 관해가 온 경우에도 재발률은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고 보통 치료 후 이 년 이내에 재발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난소암은 치료가 몹시 힘든 난치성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에는 재발을 낮추기 위해서 표적 항암제를 이용한 유지요법이 개발되어 상당수의 난소암 환자분들에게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난소암은 재발하더라도 종양을 완전히 절제할 수 있다면 이 차 혹은 삼 차 수술까지도 시행하고 또 다시 항암 치료를 하는 것이 수술을 하지 않고 항암 치료만 받는 경우보다 생존율이 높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수술적인 제거가 완전히 가능한 경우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재발한 종양을 완전 절제할 수 있을지 수술 전에 미리 평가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진행성 난소암은 수술과 항암 치료를 다 하더라도 재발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높고 여러 차례 재발을 경험하면 할수록 다음의 항암 치료 효과가 눈에 띄게 떨어지기 때문에 재발 자체를 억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표적 치료제를 이용한 유지요법이라고 하는 치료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 초반에 종양의 혈관 형성을 억제하는 신약인 베바시주맙이라고 하는 약이 개발이 되었고요. 정말 수십 년 만에 난소암의 표준 치료 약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이 약물은 항암 치료 과정에서부터 추가해서 사용하고 항암 치료 육 회가 완료된 후에 베바시주맙 단독으로 일 년 정도 유지요법으로 치료를 했을 때에 재발의 위험도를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줄여주고 일부에서는 생존율도 향상시키는 좋은 연구 결과를 보여주어서 진행성 난소암 환자분들의 치료에 유지요법이라고 하는 새로운 개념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최근에는 앞서 잠깐 언급한 안젤리나 졸리와 같이 난소암을 잘 일으키는 유전자 변이, 즉 브라카 유전자 변이를 갖고 있는 난소암 환자분들에게 이 브라카 유전자 변이를 표-, 타겟으로 하는 파프 억제제라고 하는 표적 치료제를 사용하는 경우에 재발률을 육십 퍼센트 이상, 거의 칠십 퍼센트에 가깝게까지 떨어뜨리는 것을 연구를 통해 확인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 브라카 유전자 변이가 없는 난소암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와 유사한 유전자 변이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 표적 치료제를 사용해서 재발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는 것을 확인을 하였는데, 그 이전에 발표됐었던 그 어떤 약물보다도 훨씬 더 우수한 치료 성적을 보여줌으로써 난소암 치료에 있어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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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베바시주맙과 파프 억제제를 함께 사용을 해서 브라카 혹은 이와 유사한 유전자 변이가 없는 난소암 환자분들의 치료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면역관문 억제제를 비롯한 다양한 기전을 가진 신약들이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고, 저희 서울 아산병원 암병원 부인암센터에서는 이러한 새로 개발되고 있는 신약들을 어떻게 하면 많은 환자분들에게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다양한 임상 연구와 이제 그러한 임상 연구를 위한 다양한 또 중개 연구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난소암 치료를 위해서 좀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구독, 좋아요. 난소암 환자분들은 수술, 그리고 항암 치료, 유지요법 등 뭐 긴 시간 동안 치료를 받기 때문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와중에 안타깝게도 재발을 또 경험을 하게 된다면 수술과 항암 치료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치료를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으실 텐데요. 앞서 언급한 안젤리나 졸리 배우가 난소암 예방을 위하여 삼십 대 중반에 예방적으로 난소 제거술을 시행을 받으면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삶에는 많은 도전들이 동반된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통제하고 조율할 수 있는 도전들이 있다는 점이다. 난소암, 아직은 아니지만 통제하고 조율하고자 하는 노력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의료진과 함께 끝까지 이겨내 봅시다.